안녕하세요. 에일린입니다. 오늘은 온 가족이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문경약돌 한우돼지 약돌며느리 삼합세트 소개할게요. 약돌며느리 삼합세트는 서해안 만세보령 키조개와 문경, 울릉도 등 각 지역의 특산물, 그리고 문경약돌돼지 등으로 구성한 아주 특별하고 하나뿐인 삼합세트예요. 세트에 포함된 만세보령 서해안 키조개 관자는 타우린이 풍부하고 식감이 좋아 다양한 요리 재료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저는 약돌돼지와 함께 구워서 먹어볼 거예요. 청정자연 문경에서 키운 문경 약돌돼지 삼겹살은 미네랄이 풍부하고 불포화지방산과 리놀렌산이 풍부해서 끈적임이 없어요. 또한 글루탐산이 많아 감칠맛이 뛰어나고 식감이 쫄깃하답니다. 얼마 전 장만한 캠핑 그리들에 문경 약돌돼지와 양파를 먼저 올려 노릇노릇하게 구워주었어요. 이렇게 넓은 그리들에 여러 가지 재료를 구워서 먹으면 더 푸짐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 문경 약돌돼지는 과즙성과 향미 수치가 높아서 풍부한 육즙과 맛을 느낄 수 있더라고요. 삼겹살이 어느 정도 익어 소금과 후춧가루도 뿌려줬어요. 삼겹살에서 나온 기름에 키조개 관자살을 올려 함께 구워주고 삼겹살은 먹기 좋게 잘라줍니다. 집에 있는 파김치도 구워서 함께 즐겨볼게요. 약돌돼지 삼겹살과 관자살이 아주 맛있게 구워졌네요.
삼겹살과 함께 먹을 울릉도 명이나물인데요. 오미자청이 들어있어서 그런지 더 감칠맛이 났어요. 이제 약돌 며느리 삼합세트 맛을 볼게요. 함께 들어있는 문경 오미자 진액은 시원한 얼음물에 타서 마시면 정말 상큼하고 달콤해서 맛있더라고요. 여름에 좋겠죠? 명이나물에 삼겹살과 관자살을 싸서 함께 먹어봤는데요. 약돌돼지의 육즙과 관자살의 쫄깃함, 명이나물의 감칠맛이 어우러져서 정말 맛있었어요. 문경 약돌 며느리 삼합 세트는 문경장터 약돌 며느리 네이버 밴드에서 만나실 수 있답니다.